사주와 양택풍수 제오 강 집안의 기운은 문에서 결정된다. 시청하시기 전에 자막 설정을 켜주시면 더욱 편안하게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조선사랑채 사주명리 흠선대감입니다. 왜 문이 중요한가? 사람에게는 입이 기운의 출입구라면 집에는 문이 기운의 입입니다. 아무리 집 구조가 좋아도 문이 잘못되면 그 집의 운은 새지요. 오늘 제오 강에서는 양택풍수에서 가장 먼저 보는 문, 즉 대문과 현관의 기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문은 집의 운명을 결정한다. 양택풍수에서 대문은 집의 입, 재물과 인연, 사건이 드나드는 통로입니다. 대문이 너무 크면 기운이 머물지 못하고 흩어집니다. 대문이 너무 작으면 기회와 재물이 들어오지 못합니다. 대문이 삐뚤거나 기울면 집안의 판단과 선택이 흔들립니다. 대문은 집 크기에 맞고 반듯하며 안정감 있게 자리해야 합니다. 현관은 사람의 얼굴이다. 현관은 그 집에 들어오는 사람이 처음 마주하는 공간입니다. 풍수에서는 현관은 집의 얼굴이라 봅니다. 현관이 어둡다. 마음이 가라앉고 우울해집니다. 현관의 신발이 어지럽다. 인간관계가 꼬인다. 현관의 거울이 문을 정면으로 비춘다. 들어온 복이 다시 나간다. 현관은 밝고 깨끗하고 비워져 있어야 기운이 편안히 머뭅니다. 문과 문이 마주보는 집의 문제. 대문을 열자마자 베란다 창, 뒷문, 큰 창이 보이는 집. 이런 구조를 풍수에서는 기운이 새는 집이라 합니다. 기운이 들어오자마자 머물지 못하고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이런 집은 돈이 모이지 않고 사람이 오래 머물지 않으며 계획이 자주 바뀌는 특징이 있습니다. 가림, 파티션, 식물 배치만으로도 충분히 보완할 수 있습니다. 문이 전하는 집의 메시지. 문은 말이 없습니다. 그러나 늘 메시지를 줍니다. 문이 삐걱거리면 집안의 갈등 신호. 문이 잘 닫히지 않으면 결정이 흐려지는 운. 문 손잡이가 낡았으면 인간관계의 피로. 문 하나만 고쳐도 집의 분위기, 사람의 마음이 바뀝니다. 오늘의 양택 처방. 오늘 드리는 처방은 단순합니다. 현관은 비우세요. 문은 잘 닫히게 하세요. 문 손잡이는 깨끗이 닦으세요. 이것만 해도 집의 기운은 즉시 달라집니다. 풍수는 거창한 학문대 아닙니다. 사는 공간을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복채를 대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육 강 집안에서 가장 위험한 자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선사랑채 사주명리 흠선대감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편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